자, 단도직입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희가 드리는 필승 공략집이면 여러분들 누구나 돈 버실 수 있습니다. 한 번도 못 받아본 분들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분들은 없다고 말씀 주실 정도로 정확히 종목명, 매수가, 매도가, 가이드 잡아드리기 때문에 반드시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하셔서 급등 유력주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말미에 화끈한 종목 준비했으니 꼭 매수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 이전에 아래사항 한 개라도 해당되는 분들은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복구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주식이 처음이다. 초보라서 굉장히 막막하다 하시는 분, 현재 계좌 손실이 막대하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 내가 사면 내려가고 내가 팔면 올라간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혹은 계좌가 백화점이다, 종목 수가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이거나 수익이 굉장히 절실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한 개라도 해당되시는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급등 유력주 준비해드렸기 때문에 그 종목을 토대로 천천히 계좌 회복해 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 댓글 참여를 토대로도 여러분들이 많은 좋은 의견 주고 계신데요. 항상 좋은 종목 가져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른 종목도 궁금한데 알려주실 수 있나요? 네, 맞습니다. 여러분들이 보유한 개인 종목이라 할지라도 정확하게 전문가의 가이드에 따라서 이 종목을 들고 가야 할지 혹은 정리를 해야 될지를 정확하게 잡아드리고, 정리하게 된다면 어떤 가격에서 어떻게 비중 관리를 하실지까지 명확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지금 밑져야 본전이라 따라만 해봤는데 금양이 수익이 삼십 퍼센트입니다 라고 말씀해 주시는 분도 계신데요. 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 금양 같은 종목은 저희가 저점에서 출발해서 지금 현재 수익이 팔십 퍼센트가 넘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따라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신 분들도 모두 축하드린다는 말씀 다시 한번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번째도 로보티즈 말고 제가 가지고 있는 주식 상담받고 싶어서 문자 남겨드렸습니다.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 어떤 상담이든 좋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좋은 결과를 지금 가지고 가지 못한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전문가에게 정확하게 진단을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해성디에스 꾸준히 용돈벌이 하고 있네요. 감사합니다. 자, 계속 말씀드리고 있지만 영상마다 저희가 추천해드리는 종목들 정확하게 필승 공략집을 토대로 매수가, 매도가까지 다 안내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서 꼭 여러분들 수익 내시기 바라겠고, 아직도 좋아요, 구독하기 못하신 분들은 반드시 지금 해두시기 바라겠고요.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내용 댓글 참여를 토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 뒤에 바로바로 대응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렸었던 종목들 현황 한번 같이 한번 체크해 보도록 하죠. 자, 유월 십오일 추천주였습니다. 하이스틸이라는 종목을 저희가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역시나 삼 거래일 만에 십오 배에서 이십 퍼센트까지 큰 급등세가 나왔죠. 자, 하이스틸 이렇게 이십만 원 혹은 삼십만 원 혹은 이렇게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계속 종목 받으신 분들 수익 인증 자료 남겨주고 계신데 역시나 여러분들이 수익 내실 수 있어서 저희 역시 뿌듯합니다. 다시 한번 수익 축하드린다는 말씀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고, 다시 한번 구독 그리고 좋아요 못하신 분들은 바로 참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단도직입적으로 이 종목 매수해야 되는 거 바로 안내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제과 콩나무 주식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의 계좌를 업시켜드릴 확실한 내용 들고 왔으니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자, 그 전에 우리가 이 종목을 안 보고 갈 수가 없겠는데요. 정말 많은 분들이 가지고 계시고 있고 정말 많은 상담을 보내주신 종목이죠. 바로 레이크 머티리얼즈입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올해 삼월부터 정말 대단한 상승을 보여주면서 거의 유유자적하게 시장의 흐름을 무시하는 듯한 움직임을 만들어 주었는데요. 관련 이슈 간단하게 보면서 가도록 할게요. 레이크 머티리얼즈, 반도체 소재, 석유화학 촉매 부문 성장 기대. 레이크 머티리얼즈의 올해 매출액은 천오백구십팔억 원, 영업이익은 삼백구십이억 원이 전망된다. 반도체 소재와 석유화학 촉매 부문의 성장이 기대되고 있다. 변은지 하나증권 연구위원은 반도체 소재는 선단 공정에서 사용되는 하이케이 전구체 수요가 견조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오는 구월 삼십일까지 세종 이 공장에 백사십억 원을 투자해 하이케이 전구체 시설 투자를 진행할 예정인데 증설 후 연간 이백억 원 정도의 매출 상승 여력도 존재한다고 전망했다. 이외에도 성장이 기대되는 사업부는 석유화학 촉매 부문이다. 전고체 배터리 핵심 황화리튬 생산 레이크 머티리얼즈, 저가 대량 생산 기술 확보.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배터리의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 십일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관련 특허를 출원하고 이천이십이 년 유월 특허 공개를 완료했다. 전고체 전해질 재료인 황화리튬은 천연광물로서 산출되지 않아 합성이 필요하다. 기존 합성 방법으로 액체 암모니아에서 리튬 금속과 황을 반응시키는 방법이 없으나 암모니아 액화는 좋은 냉각과 고압이 필요해 생산성이 낮은 문제를 가지고 있다. 이 특허는 취급이 용이하고 저가인 출발물질을 이용해 온화한 반응 조건에서 단시간 내에 황화리튬을 대량 생산할 수 있는 방법을 개발한 것이다. 레이크 머티리얼즈, 황화리튬 대량 생산 양산 공정화 추진.
이백육십오억 전고체 생산 설비 투자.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황화리튬에 대해 올해 말 양산 설비를 들여와 양산 공정화 단계를 추진할 계획인 가운데 올해 이백육십오억 원을 들여 전고체 생산 설비 등을 완공시킬 계획이다. 이십삼 일 금융투자업계에 따르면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배터리 핵심인 황화리튬을 고가 원재료 없이 대량 생산할 수 있는 개발에 대한 특허를 보유하고 양산 공정화 단계를 추진 중이다. 현재 레이크 머티리얼즈는 황화리튬 대량 생산 특허를 출원한 상태이며 아직 등록은 하지 않았다. 올해 꾸준한 상승이 나온 배경이 바로 호실적 기대와 함께 황화리튬이라는 추가 매출을 기대할 수 있는 모멘텀이 발생하면서 만들어진 것이라 볼 수 있을 텐데요. 즉 기업의 미래 가치가 주가에 반영되면서 꾸준한 상승이 나온 것이라 우리는 생각해 봐야겠죠. 이 말은 지금까지 나와주었던 상승은 충분히 이해가 가능한 영역이나 지금 현 구간부터 나오는 추가 상승은 조금은 주의를 해야 한다는 것인데요. 오천 원대였던 주가가 삼, 사 개월 만에 약 다섯 배가 오른 만큼 차익 실현 욕구가 당연히 커져 있을 수밖에 없기에 필연적인 조정이 나올 것이다 라는 게 모두 예상이기도 하죠. 즉 정말 괜찮은 모멘텀이 존재함에도 불구하고 이젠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텐데요. 그렇기에 이제는 수익 실현을 해야 하나요? 더 갈까요? 잠깐 조정일 뿐이라던데 등등 상담 문의를 계속 주고 계시죠. 거두절미하고 딱 이것만 말씀드리겠습니다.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전고체 배터리 소재 관련 강력한 모멘텀으로 정말 좋은 상승을 보여주곤 있으나 수익 실현을 할 때가 확실히 온 만큼 이제는 서둘러야 한다라는 건데요. 제가 이 이야기를 강력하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 종목 하나만 딱 보면 이해가 쉽게 되실 거예요. 바로 금양입니다. 금양을 보시면은 좋은 모멘텀을 가지고 있던 종목이라도 조정이 제대로 나오면은 마이너스 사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짜리 낙폭이 쉽게 나온다는 거 모두가 아실 텐데요. 저는 레이크 머티리얼즈가 딱 그 구간이라고 생각을 하고 말씀드리는 거고, 또 만에 하나 이 기업이 더 강한 모멘텀으로 재차 상승을 한다면 그럴 때도 깔끔하게 정리를 하고 새로운 종목으로 넘어가는 게 정말 좋은 매매이기 때문이죠. 예를 들어 그동안 제가 지속적으로 언급해드렸던 종목이 있는데 간단하게 자랑만 하고 갈게요. 루닛입니다. 이 종목은 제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서 오십구 퍼센트 수익 보신 거예요. 그 다음 삼아알미늄입니다. 이 종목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연락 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서 사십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그 다음 레이저셀. 레이저셀은 이 구간에서 언급을 드렸는데 마찬가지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연락까지 주셨던 분들은 매수하셔서 사십일 퍼센트 수익 보신 거고요. 자, 마지막 프로텍입니다. 이 종목은 이 구간에서 제가 언급을 드렸는데 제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위에 연락처로 인증까지 해주셨던 분들은 삼십오 퍼센트 수익 보신 겁니다. 자, 이렇게 안정적이고 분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종목들이 너무나 많기 때문에 오를 거보다 내릴 게 더 많은 종목은 이제 기분 좋게 놓아주자라고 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이런 종목들은 제가 꾸준히 언급해 드려왔고 연락 주셨던 분들에게는 또 자세히 타점까지 잡아드렸기 때문에 길게 말씀드리지 않을게요.
딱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하셔서 위에 상단 휴대폰 번호를 통해서 간단하게 인증까지만 해주시면은 레이크 머티리얼즈를 잇는 대시세를 시작하는 종목들로 제가 쫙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늦지 않게 연락 주시면 되겠고요. 물론 아직까지 난 놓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을 위한 또 아주 디테일한 대응 방법도 문자로 연락 주시면 그에 맞게 또 체계적으로 대응 방법까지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연락 주셔야 되고요. 게다가 이런 대응 방법 이외에도 여러분들 계좌 불려드릴 좋은 종목들과 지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매매 팁, 그리고 이슈 테마 정리도 한 번에 확인하실 수 있게 업로드 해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을 통해서 실력도 업시켜보고 계좌도 업시켜보면 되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추천 종목 볼게요. 정말 많은 자료랑 종목들 훑어보면서 고르고 고른 테마랑 종목인 만큼 적어도 단기간 흐름은 기대할 수 있다는 점. 그럼 우선 종목 말씀드리기 전에 이 종목과 연관된 섹터도 보고 가야겠죠? 본격적인 추천이니까 다들 집중하시고요. 기사 볼게요. 엘지 이노텍, 테슬라 사이버트럭, 카메라 모듈 수주 성공. 작년 말 일조 오천억 계약. 엘지 이노텍이 최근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 신규 모델에 탑재되는 카메라 모듈 수주에 성공한 것으로 십일 일 확인됐다. 이번 수주 물량은 아직 출시되지 않은 테슬라 첫 픽업 전기차 모델인 사이버트럭에 탑재될 예정이다. 수주 규모는 최대 약 일조 오천억 원, 공급기간은 삼 년 이상이다. 해당 카메라 모듈 공급을 위한 실제 계약은 작년 십이월 삼십일에 이뤄졌다. 엘지 이노텍의 테슬라 공급 물량 입찰 소식이 전해진 지 약 육 개월여 만에 계약이 성사된 것이다. 작년 유월에는 엘지 이노텍과 해외업체 한 곳이 카메라 모듈 공급을 위한 입찰에 참여한 것으로 전해졌지만 삼성전기가 입찰에 참여한 정황도 있다. 자율주행의 진화, 산업 패러다임 변화 이끌 것. 미래도시에서는 자율주행 기술과 연계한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이 탄생할 것입니다. 신재곤 오토노머스 에이투지 사업단장은 칠 일 이공이삼 도시와 공간 포럼에서 자율주행의 현재와 미래라는 주제로 자율주행 기술에 대한 개발 현황과 미래 산업에서의 역할 등을 공유했다. 자율주행 기술은 비자동화, 운전자 보조, 조건부 자동화, 고등자동화, 완전 자동화 등 총 다섯 단계로 구분된다. 현재 기술로 구현 가능한 단계는 사 단계로 시내 주행을 포함한 도로 환경에서 별도의 운전자 개입 없이 차량 스스로 주행이 가능한 수준이다. 이천칠십 년 이후부터 모든 환경에서 완전한 자율주행이 가능해질 것으로 예상된다. 자, 그 다음 볼게요. 엑스알 자율주행 신규 전방시장 개화, 카메라 모듈주 랠리 기대감 상승. 스마트폰 시장 성장이 정체된 가운데 최근 엑스알, 자율주행 등 성장 모멘텀이 풍부한 신규 전방 시장 개화와 함께 국내 카메라 모듈 관련주들의 잇단 성장세가 부각되고 있다. 팔 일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에 따르면 국내 중소형 카메라 모듈 관련주로 꼽히는 나무가, 코아시아 씨엠, 파트론, 엠씨넥스 등은 올해 일 분기 전분기 대비 모두 실적 상승세를 기록한 것으로 집계됐다. 나무가는 올해 일 분기 전분기 대비 전반적인 개선세를 나타낸 가운데 영업이익 증가율이 매출 증가율보다 컸다.
코아시아 씨엠은 올해 일 분기 실적 turnaround에 성공했다. 지난 사 분기 대비 매출액은 소폭 상승했지만 대량 적자를 기록했던 영업이익이 흑자로 돌아섰다. 파트론과 엠씨넥스 역시 같은 기간 매출액과 영업이익 동반 성장세를 기록했다. 자, 마지막 기사 볼게요. 두산 밥캣 삼십칠 조 자율주행 농장비 시장 정조준 지분 투자 확대. 두산 밥캣이 무인 자동화 관련 해외 기업의 지분 투자와 협약을 바탕으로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에 속도를 낸다. 두산 밥캣은 미국 실리콘밸리에 기반을 둔 농업 신기술 소프트웨어 회사 에그토노미에 지분 투자를 했다고 칠 일 밝혔다. 구체적인 투자 규모는 공개하지 않았다. 에그토노미는 농업 및 조경장비 기업이다. 구글벤처, 도요타벤처, 미래에셋 벤처투자 등으로부터 투자를 유치했다. 잡초 뽑기, 풀베기, 작물보호제 살포, 농작물 운반 등의 업무를 원격으로 실행하는 기술을 보유했다. 전 세계가 직면한 농촌의 일손 부족 문제 해결에 도움을 주고 운영비용 절감과 생산성 향상을 실현할 수 있는 솔루션으로 꼽힌다. 어떤 섹터인지 감이 오시죠? 바로 자율주행 부문입니다. 자율주행 산업은 이미 몇 년 전부터 주변 곳곳에 녹아들어 있는 산업인데요. 대표적으로 테슬라의 자율주행 차량을 생각해 볼 수 있겠죠. 자율주행 기술이 차량 부문뿐만 아니라 여러 산업에 영향을 끼치고 있고 일종의 산업 패러다임을 바꾸고 있는 만큼 해당 산업으로 꾸준한 투자가 진행될 수밖에 없다는 거는 기정사실이기도 합니다. 더구나 관련 기술 개발의 속도가 점차 빨라지면서 정말 영화에서만 보던 완전 자율주행 차량이 시장에 나올 수 있는 기대감까지 형성되고 있는 만큼 관련 부문은 지속적인 관찰이 필요하겠죠. 그리고 테슬라, 애플, 현대차 같이 글로벌 자동차 그룹과 연계된 국내 기업들이 독자적인 관련 기술 개발에 힘쓰고 있는 만큼 충분히 기술력을 가진 알짜배기 종목들이 있다는 점도 메리트가 큰 부분일 거고요. 오늘 영상을 통해 말씀드릴 종목 또한 충분히 이슈가 만들어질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이 섹터를 우선 언급해드린 것이라는 점, 그러니까 지금 이 내용이 조금 아쉽다 싶으신 분들은 여기 위에 연락처를 통해 꼭 연락 주셔야겠죠. 자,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릴 종목은 바로 에이치엘 만도입니다. 간단하게 내용 봐야겠죠. 에이치엘그룹 계열사로 샤시 부품과 전자조향 장치, 그리고 차선 변경 안전 시스템, 그리고 자동 주차 시스템 등 전장 부품을 개발, 생산하는 글로벌 자동차 부품 제조업체죠. 전기 자동차나 하이브리드 자동차에 적용되는 회생 제동 시스템 개발 및 페달식 전기 자전거를 세계 최초로 개발한 기업이기도 합니다. 그 외 자회사를 통해 무인 순찰, 전기차 충전, 플랫폼 부문을 진행하고 있기도 하죠. 관련 이슈들도 좀 보자면은 에이치엘 만도 이천사백오십억 투자, 멕시코 공장 증설, 기아 등 수주 물량 확대. 에이치엘 만도가 멕시코 자동차 부품 공장 증설을 추진한다. 기아 등 현지 고객사 납품 확대를 위한 공급망 강화 차원이다.
동시에 글로벌 완성차 업체에 대한 신규 수주 물량 확대도 꾀한다. 삼십일 일 코아우일라주 주정부에 따르면 에이치엘만도는 총 일억 팔천오백삼십만 달러를 투자해 멕시코 자동차 부품 공장 확대에 나선다. 생산 품목을 조향과 제동, 현가 장치까지 확대할 계획이다. 이번 공장 증설에 따른 현지 일자리 창출 효과는 칠백이십여 개에 달할 것으로 보고 있다. 그 다음 기사 볼게요. 자율주행 시대에 활짝 웃는 이기업, 에이치엘그룹 숨은 보석으로 우뚝. 에이치엘그룹에서 자율주행 사업을 담당하는 에이치엘클레무브가 모빌리티 산업의 패러다임 변화에 발맞춰 그룹의 핵심 계열사로 부상하고 있다. 완성차 업계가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와 소프트웨어 중심 자동차로의 전환을 추진하는 만큼 향후 성장 가능성도 큰 것으로 분석된다. 삼십일 일 업계에 따르면 에이치엘클레무브는 에이치엘만도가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한 자율주행 모빌리티 전문 자회사다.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에이치엘만도의 첨단주행 보조 시스템 사업부와 센서, 전자제어 장치 제조 자회사 만도 헬라일렉트로닉스를 합병해 출범했다. 자율주행 부품부터 모빌리티 플랫폼, 로봇 등 그룹의 신사업 분야를 도맡고 있다. 그 다음 기사도 볼게요. 에이치엘만도, 전기차 자율주행 주도할 이코너 모듈 상용화 임박. 에이치엘만도가 개발한 현가장치 통합 솔루션 이코너 모듈의 상용화가 임박했다. 공간 활용이 중요한 목적 기반 차량에 우선 탑재될 것으로 전망된다. 십이 일 업계에 따르면 에이치엘만도가 개발한 이코너 모듈은 미래 모빌리티 핵심 기술로 각광받고 있다. 미래 모빌리티 기술이 전기차와 자율주행 기술 고도화로 집약되는 가운데 중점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되기 때문이다. 이코너 모듈은 자동차 현가장치인 브레이크와 스티어링, 서스펜션과 전기차의 엔진에 해당하는 구동모터까지 더한 통합 전동화 시스템을 의미한다. 자, 그 다음 삼성증, 에이치엘만도 북미 신차 개발의 실적 개선 구간 진입, 목표가 상승. 삼성증권은 에이치엘만도에 대해 주요 고객사인 현대차, 기아 등 북미 고객사의 신차 출시로 실적 향상이 전망된다고 십오 일 분석했다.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목표 주가는 오만 사천 원에서 육만 원으로 상향했다. 강희진 연구원은 미국 자동차 수요가 호조세를 보이며 현대차그룹, 지엠, 포드 등 주요 고객사들이 신차를 출시하고 있다며 에이치엘만도는 브레이크와 조향 시스템을 납품하고 있고 올해 신규 수주 목표를 전년 대비 삼십일 퍼센트 증가한 십사조 사천억 원으로 설정했다고 밝혔다. 에이치엘만도는 위 이슈들에도 자세히 나와 있듯이 자동차 부품 제품 생산 및 자율주행 사업을 전사적으로 집중하기 위해 에이치엘그룹 차원에서도 계열사를 따로 만들어둘 정도인데요. 업무 역량화 집중을 통해 자율주행 산업을 선제적으로 대응하고 있고 꾸준히 공장 증설을 통해 캐파 향상을 키워나가고 있기에 실적 개선 기대감이 계속 나오고 있기도 하죠. 특히 현대, 기아차의 올해 계속되는 대규모 투자건에 에이치엘만도도 그 수혜주로 연결되고 있는 만큼 기대감을 이제는 좀 키워봐도 좋을 만하죠.
이런 내용들과 함께 주가의 흐름도 점점 개선되는 모습을 보여주곤 있는데요. 올해 들어 하락을 점점 잡으면서 추세 전환을 시도하고 있으며 외인, 기관 유입세가 상당히 견고하게 나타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단 종목의 특성상 무거운 종목이기도 하기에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봐야 한다는 게 주요 포인트라는 점 잊지 마시고요. 결론적으로 곧 시작될 하반기 테마들 중에 꾸준히 봐야 할 종목이라 생각되고요. 확실히 기억하셔서 좋은 타이밍 노려야 한다는 거 잊으시면 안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중요한 거는 매수와 대응 방안이겠죠. 디테일한 타점 비중은 사실 아무래도 저를 계속 구독해주시고 활발히 참여하시는 분들께만 알려드리는 게 당연하겠죠. 그래서 단 스무 명에게는 지금 영상에서 밝혀드리지 못하는 숨겨왔던 알짜배기 최소 삼십 퍼센트는 갈 수밖에 없는 정보도 추가적으로 알려드릴 거니까 영상 보시는 대로 바로바로 연락 주셔서 내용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그리고 난 너무 많은 종목들이 물려있어서 뭘 할 수가 없다 이러신 분들은 저한테 연락 주시면 제가 또 세세하게 대응 방법 확실하게 타이밍 맞춰서 알려드릴 거니까 끙끙 앓고 있는 종목명도 같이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절히 상담 받으셔서 계좌 회복에 꼭 도움받아가시기 바랄게요. 그럼 영상 끝까지 확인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구독 이벤트 통해서 좋은 자료도 꼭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들의 성투를 기원하면서 지금까지 제과 콩나무 주식이었습니다.